자, 성인간호 여기 이제 순환기계 하는 거죠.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자, 기출문제 공개 이때부터 했고 읽어보시고, 자, 우리 순환기 제가 다 찾아봤더니 요 정도 나와요. 자, 순환기계는 심장, 혈액, 혈관, 림프계, 뭐 해부 시간에 했고, 자, 심장의 특징, 심장은 폐에서 산화된 동맥혈을 전신에 순환시키죠. 자, 그 다음 그래서 산소, 영양분, 호르몬, 항체 등을 조직에 전달하고 모세혈관 내피를 통해, 그러니까 이제 끝에서 사실은 이제 모세혈관 끝을 통해서 이제 받아들이잖아요. 영양분 쫙 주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암모니아, 유기물이 포함된 대사산물들을 체외로 배출시켜 전신의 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순환계의 중심이 심장이다. 순환기계 질환의 특이적 증상, 사지의 냉감, 창백, 심계항진, 부종, 실신, 청색증, 심잡음, 위장관 변화, 피부 변화. 자, 부정맥 환자의 관찰사항, 부정맥이 있는 환자는 저혈압을 관찰해야 한다. 자, 이제 순환기계 관련 질환의 고혈압. 자, 우리 보통이 아니고 고혈압은 뭐예요? 140에 90. 자, 여기에서 140자가 들어가든가 아니면은 90이 들어가든가 두 개 중에 하나만 걸려도 고혈압. 자, 이럴 때 저자극 음식, 알코올 금지, 카페인 금지, 금연, 저염, 저지방. 자, 여기에서 포화지방 섭취 제한이에요. 자, 이거는 노인 간호할 때 좀 꽤 물어보던데, 우리 기초영양에서 포화지방이 뭐예요? 돼지 삼겹살 기름이고 불포화가 콩기름, 뭐 참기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방을 먹을 때 불포화가 우리 몸에 더 좋다는 거예요. 포화가 이제 돼지기름이니까. 그래서 상온에서 고체 형태로 존재한다. 불포화는 상온에서 액체. 체중 감소, 스트레스 완화, 고칼륨. 자, 고칼륨은, 칼륨은 나트륨하고 반대예요. 그래서 칼륨이 있으면 나트륨이 못 있고 나트륨이 있으면 칼륨이 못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혈압이 높다는 거는 염분을 많이 먹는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나트륨을 좀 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나트륨을 빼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고칼륨을 먹으면 된다.
자, 약물요법. 자, 고칼륨이 뭐냐? 기초영양에서 또 할 거예요. 책 보면 있어요. 고칼륨이 많은 거. 자, 약물요법. 혈압이 정상이라도 처방대로 복용해라. 자, 고혈압 분류. 네, 이게 나왔어, 이게. 자, 우리가 아까 고혈압이라고 하는 거는 140에 90이라 그랬죠. 그죠? 140에 90. 고혈압이야. 그죠? 자, 그런데 거기에서 수축기는 20이 뛰어요. 160에 100. 이완기는 110이 뛰고, 그 다음에 수축기는 20이 뛰는구나. 이거는 2기구나. 어쨌거나 여기서부터는 고혈압 2예요. 그죠? 아까 우리 140에 90이 고혈압 1이면서요. 자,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또 나누면 1기, 2기 해서 2기는 160에 100이다. 이게 낫다니까요. 자, 저혈압. 저혈압은 밑에 이완기는 몰라도 돼요. 아니, 몰라도 된다기보다는 여기 저혈압 정의에서는 수축기 앞만 보는 거죠. 수축기 혈압이 90보다 낮으면 저혈압. 자, 갑자기 일어날 때 기립성 저혈압으로 인한 현기증이 발생하므로 서서히 일어나도록. 이제 동맥경화, 죽상경화가 있는데 사실은 똑같아. 이거 구분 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우리 문제에 뭐 구분하는 게 낫긴 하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구분하진 않을 거예요. 자, 동맥경화, 죽상경화 똑같아요. 노화로 탄력성이 떨어지고 딱딱해지는 거. 동맥경화는 말초. 아무래도 이제 노화가 되면 그 동맥이 좁은 데부터 탄력성이 떨어지고 딱딱해지겠죠. 자, 죽상경화는 동맥경화증의 가장 흔한 형태라고 하고 똑같아요. 이것도 동맥 내벽에 다량의 지방물질. 자, 대동맥, 관상동맥. 얘는 대동맥은 제일 큰 동맥이잖아요. 얘가 지금 좌심실에서 나가는 제일 큰 건데 대동맥. 그 다음에 관상동맥도, 관상동맥이 뭐예요? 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애가 관상동맥인데 얘도 굉장히 굵은 동맥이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 혈관은 끝에 있는 말초, 죽상경화는 큰 동맥인데, 뭐 동맥경화증의 원인이 노화고 죽상경화증의 원인이 동맥 내벽에 다량의 지방물질 축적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 말만 보면 죽상경화증은 젊어도 뭐 이렇게 뭐 버터 많이 먹고 뭐 하여튼 뭐 그 정크푸드 쓰레기 음식이라고 하는, 쓰레기 음식은 제가 만든 말이 아니에요. 그 정크푸드라고 하는 그런 패스트푸드 같은 거 많이 먹게 되면 젊은 사람도 동맥벽에 지방물질이 축적되면 요런 죽상경화증이 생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놨어요.
자, 원인, 가족력 있겠죠, 그죠? 고지방식이. 자, 고지방식인데 지금 여기에서 여기 LDL이 나쁜 거예요, 그죠? LDL을 너무 많이 먹었어. 그 다음에 좋은 거 HDL은 조금 먹었어. 그다음 고혈압, 흡연, 고혈당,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증상, 가슴 통증, 불면, 손발 통증, 부적당한 순환으로 특히 하지. 그러니까 밑에까지 안 가는 거예요, 통증이. 이제 저기 산소가. 뇌졸중 발작. 자, 금연, 저지방, 운동. 자, 그 다음에 동맥경화증 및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인자. 이게 뭐, 그러니까 뭐, 이게 뭐 꼭 동맥경화증, 꼭 죽상경화증이 아니라고 했죠. 어쨌거나 요렇게 혈관이 딱딱해지고 뭐 지방물질이 쌓이고 어떤 사람이 그러냐? 남성 50세 이상. 자, 여성인 경우에는 경구피임제 장기 복용 및 폐경 이후. 가족력은 당뇨, 협심증, 심근경색이 있을 때. 자, 3대 주요 인자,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흡연. 자, 이거를 이렇게 봤을 때 이걸 막 외운다기보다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기타 인자에 뭐예요? 중성지방. 우리 안 좋은 거 알죠? 중성지방은 대체적으로 내 배에 있는 게 중성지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나왔죠? HDL, high죠, high. L이 low예요. 그래서 HDL은 보통 좋은 지방, 좋은 지질. LDL은 나쁜 지방, 나쁜 지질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HDL, 좋은 지방을 조금밖에 못 먹었네. 그 다음에 고도 비만, 신체활동 부족 시 이런 동맥경화증, 관상동맥이 잘 걸린다. 자, 그 다음 이제 협심증하고 심근경색인데 얘는 어디에 생기는 거예요? 관상동맥이 생기는 거죠. 관상동맥. 왕관 모양이래요. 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 거꾸로 세우면 왕관 모양이래. 그래서 관이 왕관, 상, 모양, 왕관 모양의 혈관이다. 그래서 카테터에 부착된 풍선을 이용해서 좁아진 관상동맥을 확장시킨 다음에 요 안에 있는 거는 빼고 스텐트를 집어넣어요. 그래서 벌려줘. 치료. 자, 협심증은 심근의 심장 근육의 일시적인, 그러니까 관상동맥이 다 안 막혔어.
협심증은 90%만 막혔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조금이라도 피가 관상동맥에. 자, 일시적인, 근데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운동하고 그러면은 갑자기 걔가 이제 그 심장이 많이 뛰게 되면 어떻게 해요? 관상동맥이 좁아진 상태에서 그 심장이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피가 못 갈 때가 있어. 조금 막혔으니까. 아니, 90%가 막혔으니까. 자, 일시적인 혈액 공급 부족으로 흉부 통증. 자, 흉부 통증은 흉부 하부나 심방 부위에서 일어나며 이 협심증은 왼쪽 팔로 방사돼요. 그러니까 왼쪽 팔, 왼쪽 팔꿈치, 손목. 방사가 뭐예요? 쫙 퍼진다는 거죠. 자, 이럴 때 어떻게 되냐? 금연, 체중 조절, 육체적 피로 예방, 찬 기온 노출 방지, 다량 음식 금지, 카페인 금지. 자, 흉통 시 혀 밑으로 니트로 혀 밑으로 니트로글리세린 설하 투여를 해라. 자, 심근경색은 완전 막혔어요. 자, 관상동맥이 여기 좁아진 관상동맥 있죠? 이게 협심증은 뭐 99%는 좀 심한가? 90% 막혔다고 하면 관상동맥은 완전 막힌 거예요. 100%. 자, 그래서 관상동맥의 폐색이라고 막힌 거라고 이야기했죠. 협심증은 뭐예요? 일시적인 혈액 공급 부족. 자, 심장으로의 혈류가 차단되어 괴사를 일으키는 질환. 자, 이럴 때는 니트로글리세린 소용이 없겠죠. 휴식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다. 휴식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다. 자, 치료. 급성기에는 산소를 비강으로 투여. 절대 안 줘. 왜냐하면 움직이면 더 힘드니까. 심전도 EKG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변완화제. 변완화제. 뭐 이게 뭐 미주신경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심근에 부담을 준다라고 했는데, 뭐 그렇게까지 알 필요 없고 변완화제를 투여한다. 자, 니트로글리세린 효과 없을 시 흉통 감소 위에 몰핀 IV, IM은 근육 수치에 영향을 준대요. 자, 그래서 협심증하고 심근경색. 자, 니트로글리세린이 효과가 있다, 협심증. 효과가 없다, 심근경색증. 자, 협심증은 15분, 심근경색은 30분. 자, 판막질환. 혈액의 역류를 막아주는 판막에 이상으로 제대로 닫히지 않거나 탄력성이 감소한 거. 자, 판막 수술은 아무래도 내 거 쓰는 게 좋겠죠. 그죠? 판막 연합 절개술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성형술 해가지고 원래 판막을 보존시키는 복구 수술이 바람직하다. 판막 교환술을 받은 환자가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있을 때는 출혈을 주의해서 살핀다. 판막 교환술 뭐 어쨌거나.
이물질이 들어가면 어때요? 우리 몸은 걔를 적으로 인식해서 자꾸 거기에 응고를 시키려고 하죠. 자, 그런데 힘들게 수술을 했어. 근데 응고가 돼서 아무 소용이 없게 됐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응고시키지 말라고 항응고제 줘요. 우리 항응고제 유명한 거 린으로 끝나죠. 헤파린, 와파린, 쿠마린. 그럴 때는 당연히 항응고제니까 출혈이 늦게 되겠죠. 자, 우리가 이제 고혈압 파트가 쉽다 쉽다 하니까 이제 이렇게 내네. <laughs> 160에 100. 우리가 이제 140에 90이 고혈압 1기죠, 그죠? 고혈압 2기는 160에 100. 아니, 그러니까 160에 100 맞죠? 또 틀리면 안 되니까. 140에 90부터가 혈압, 고혈압이니까 160에 100. 자, 관상동맥 질환의 발생 위험이 낮은 대상자. 폐경, 고혈압, 흡연, HDL 콜레스테롤이 높은 거. 자, HDL 뭐라 그랬어요? 좋은 지방이라 그랬죠. 네. 이제 이렇게 난단 얘기죠. 이렇게 난단 얘기예요. 자, 여기 있죠. 여기 경구피임제 장기 복용 있죠. 그죠? 그 다음에 HDL이 좋은 고밀도니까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낮은 대상자는 4번이에요. 어렵게 났죠. 자, 흉통, 좌측 팔로 방사되는 통증, 이거는 협심증이죠. 자, 산소를 투여한다. 운동 경력, 카페인 음료, 냉찜질. 자, 1번이에요? 5번이에요? 2번은 아닌 것 같아. 3번도 아니고 4번도 아닌 것 같죠. 되게 갈등했을 것 같아. 1번이죠. 니트로글리세린을 물과 함께 삼키면 어떡해. 다 소용이 없지. 산소를 투여한다. 자, 20109 본태성 고혈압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활동, 고혈압이죠. 염분 섭취 권장, 규칙적인 운동 권장, 포화지방이 많은. 자, 우리 포화지방이 뭐라 그랬어요? 삼겹살이라 그랬죠. 불포화가 콩기름. 자, 비만인 경우 체중 감소. 자, 정상 혈압인 경우 임의로 약물 중단 아니죠. 답은 2번이죠. 그죠? 자, 자, 19번, 19회 니트로글리세린 투여하면 효과가 있는 거 협심증. 심근경색은 효과가 없다. 자, 지금 제가 16회 회색으로 해놨죠. 왜 그래요? 자, 여기에서 니트로글리세린 투여 효과가 없대요. 심근경색이죠. 답은 2번 아니면 3번인데 사실 뭐 두 개를 뭐 다 괜찮잖아요. 그죠? 뭐.
나는 굳이 이거를 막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회차도 옛날 거고 기출도 아니잖아요. 그죠? 모의고사. 자, 협심증 환자가 왼쪽 가슴이 쥐어짜는 듯한 통증을 느낄 때 등 마사지, 관장 도뇨관, 니트로글리세린 투약. 자, 협심증 혈관 확장제, 니트로, 니트로, 히어미트로. 자, 9회 심근경색증 환자 간호로 옳지 않는 거. 절대 안정, 변완화제, 산소 공급, ECG 모니터링, 몰핀 IV 하라며. IV. 자, 5회 고혈압 조절 위해 고려해야 할 거. 체중 조절, 식이요법 이거네요. 그죠? 2번 냉온 아니고, 3번 수술 아니고, 4번 냉온 아니고, 5번 나트륨 식이, 저나트륨 식이를 해야 되겠죠? 5번도, 5회도 이거 우선간호 앙와위, 산소, 이것도 맞잖아요. 그죠? 몰핀, 이것도 하여튼 뭐 옛날 문제고, 모의고사 문제라는 거. 나는 이거 뭐 답 굳이 안 할 거야, 나는. 이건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자, 고혈압 환자의 식이요법, 저지방 저염이네요. 그죠? 저지방 저염. 다른 거는 다 아니죠. 자, 협심증 환자가 직업적 활동에 대해 질문했을 때 직업과는 관련이 없다. 무리이다. 단순 육체적 활동직. 그쵸? 예, 답은 5번이죠. 스트레스가 크거나 힘이 많은 직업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했고, 제가 여기 얘기 안 한 거 있죠? 이거에 정답을 얘기해 줬잖아요. 그죠? 여기. 기출에 이렇게 정확하게 해줬어요. 산소를 투여한다. 이 이야기는 뭐예요? 헷갈리는 거, 두 개 다 될 것 같은 거는 기출에 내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항상 기출은 답을 찾을 수 있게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